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키스트 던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했던 대로 노가다를 좀 했어요. 그러니까 농장 노가다를 좀 했거든요. 하는 과정에 일단 아이템들 나온 것들과 이것저것 설-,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자, 우선 파편이 이백사십칠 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마차가 지금 상태를 보면은 이렇게 다 늘려놨어요. 역마차에서 쓸만한 애들을 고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보시면 기억이 총 세 개가 됐습니다. 세 개가 됐고, 그리고 이제 어, 또 근데 문제가 제가 농장을 또 돌다 보니까 특이한 사항이 있는 게 한 백사십오 정도쯤에 이제 비명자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한번 죽을 뻔했고, 그 다음 백팔십 몇쯤 되니까, 백팔십오쯤 되니까 그때쯤부터 이제 별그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또 죽을 뻔했는데 별그대에선 특이하게도 선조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조템을 하나 얻어놨습니다. 가주의 수염크림, 선조의 수염크림 요것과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필드에서 얻은 거고, 그리고 또 내가 얻은 선조템이 어디 보자. 희귀성별로 정렬. 어디 아까 주워 먹었던 게 뭐였더라? 어, 끼고 있나 설마? 빼봐. 내가 분명 얻어놨는데, 아, 이거 선조의 인장반지. 요게 별그대에서 준 아이템이에요. 요렇게 나왔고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어, 계속 가다 보면 뭐 쉔블러도 나오고, 예, 악어도 나온다고 하네요. 예, 그런 거 같은데 그거에 따라서 약간 좀 운빨이 갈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노가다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드디어 이제 못 사던 아이템들, 여기서 이런 템들을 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아 보이는 아이템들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 당연하게도 이 총사 전용의 이십 퍼센트 피해 증가, 이거랑 그 다음에 노상강도의 이거 피해 증가, 그리고 또 좋은 게 이거, 아, 아닌데? 어딨어? 쉴브템. 쉴브, 쉴브. 어, 쉴브 전용의 피해 증가, 중독 기술 확률, 그 다음 체력 증가, 요렇게 세 개가 정말 쩔거든요. 근데 이 석궁사수 전용의 이건 좀 비싸잖아요? 이 총사도 그렇고 이 두 개는 좀 비싸니까 어, 주고 싶긴 한데, 예, 솔직히 주고 싶긴 해요. 거기다 이거 같은 경우는 원거리 치명타 무려 팔 퍼센트까지 증가해요. 정말 좋은데 전 일단 소소하게 노상강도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우리 쉴브 거, 쉴브 거 하나 요렇게 두 개를 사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또 시간 날 때 노가다를 따로 해가지고, 어, 역시나 다른 거 요거 두 개를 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아이템을 샀고요. 우리 이제 다음에 또 이제 안뜰에 가야 되는데, 안뜰에 가기 전에 이군 멤버들이 다 지금 정신병에 걸려 있어가지고 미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좀 끌어야 되기 때문에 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 받고 나올 때까지 시간을 조금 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멤버로 요렇게 앵벌이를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마차에서 좀 쉴브 저렙 애들 하나 있으면은 데리고 가고 싶은데 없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멤버를 가지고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야만인, 야만인에게 역시 공버프 같은 거 좋아하죠.
음... 이게 또 이렇게 겹치니까 은근히 귀찮네요. 선조의 양초 요거 하나랑 명중률을 위한 썬링, 그리고 이 친구에겐 역시 정찰템. 짧은 사이즈를 갈 거기 때문에 정찰템은 솔직히 필요 없는데 그래도 예, 함정 방지라든가 뭐 그런 걸 위해서 이렇게 주고, 그리고 어디 보자. 이 친구에게는 역시 템버린과 어디 있더라? 어, 요거 이 광대 전용에 아편이 있어야죠. 근데 댐증을 시키려면 힐러에겐 힐과 그리고 요 정도로 요렇게 두 개, 요 세팅으로 한번 시간 끌면서 해안만. 어, 어, 김이네요, 근데? 음... 김이네? 그러네. 짧음인 줄 알았는데 여기 갈까? 아, 김, 김 가기 싫은데? 김인데다 백 퍼센트. 그러면 짧음 가자. 자, 여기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 짧음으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 김 맛있죠? <laughs> 예, 그죠? 자, 요렇게 물건들은 그냥 최소한 한 두 개 정도씩만 이렇게 갔다 오고, 이 정도는 충분하죠. 아편 한 개 있어야, 한 개 이상은 있어야, 그래야 우리 이 녀석의 데미지인가 이게 되기 때문에 피날레를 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면은 왠지 초대장 나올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거 초대장이 나올 것 같아. 저가 여행 가성비.
Pace out the halls of your lineage once familiar, now foreign.
<laughs> 자, 갑니다. 정신병원에 있는 애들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떠나는. 야, 이거 봐. 역시 나왔죠? 지금 초대장 게이지가 거의 뭐 max기 때문에 나올 것 같았는데 나왔네요. 음, 피날레는 있지? 독주가 있네. 발라드. 스감이 <laughs> 스감이 없는 광대야.
A singular strike.
미친. 스감 없는 스트레스 해소 아이템 낀 광대. 네, 최고의 광대죠. 애들 스킬을 안 보고 왔더니 그냥 딱 뽑기만 하고 바로 오고, 스킬을 안 보고 왔더니 스킬이 다 쓰레기네. <laughs> 전체 힐이 없어. 심판. 스트레스 다, 아니 스트레스래. 스킬이 다 쓰레기야. 소화액 분비.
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
아우, 저걸 또 치명타로 맞아요. 그지 같네. 중독. 자, 중독도 치명타로 맞았기 때문에 무려 다섯 턴이나 되는 상황이죠. 요걸 쓰고 싶은데 일단 이거 제거.
Decimated.
자, 출혈 때문에 요건 죽는 거죠. 그리고 초대장 하나 얻었고, 이제 초대장이 많기 때문에 거의 뭐 안뜰은 여러 번 나왔다 들어왔다 해도 됩니다.
A death by inches.
왔다 갔다 해도 돼요. 독주, 발라드, 발라드나 써라. <laughs> 발라드라도 써라 그냥. 전체 일 없으면 그냥 개인 일을 조금씩 조금씩 해야죠 뭐.
자, 그리고 오늘 방송 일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테니까 말씀드리는 거지만 오늘은 제가 한 두 시 정도까지 다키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소통 방송에 들어갑니다.
Destroyed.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자, 이렇게 잡아주면은 초대장이 하나 더 나왔죠? 개꿀입니다. 좋습니다.
Seize this momentum.
그리고 잠깐만, 얘들 빵랩이 아닌 애들은 스킬을 바꿀 수 있으니까 스킬을 좀 봐둬야겠네요.
Push on to the task's end.
돌파 빼고 사열, 강철의 추목을 넣고 이걸 빼고 돌파 넣자. 그리고 유물인 됐어. 광대. 아, 광대가 또 빵랩에서 올라간 광대네. 이러면 또 이제 어, 템버린을 못 치죠. 아, 거지 같은 광대네 이거. 딜링용 광, 광대네 이건. 그러면은 차라리 딜을 할 거면 이렇게 해라. 자, 갑시다. 쭉쭉 갑시다. 광대를 스킬 안 보고 데리고 왔더니 에, 태급 광대가 왔네. 자, 일단 복도 전투 하나 있고요. 음, 그리고 이거를 다 잡은 다음에 불 끄고 파밍을 한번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여기선 왠지 지도가 나올 것 같지만 일단 보류. 와, 또 나왔네. 기습했고요. 오, 좋습니다. 놀랐습니다를 안 보니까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기습을 했어요. 사열이죠. 오케이, 십이 맥댐.
Obliterated.
좋습니다. 맥댐 좋고요. 서툰 칼질로 삼 열. 이딤, 이댐. 댐이 너무 낮다. 모기 일단 제거. 좋아.
Eradicated.
모기를 못 잡으면은 잘 때 못 자기 때문에 모기는 꼭 잡아줘야죠. 아, 이 개인 힐로 이거 언제 다, <laughs> 언제 다 힐해. 피 모으기. 오, 회피 잘했다. 야, 잘했습니다. 피 모으기. 오, 저 스킬 자체가 명중률이 낮은가? 얘네들이 이렇게 잘 피하는 애들이 아닌데. 감나빛. 왜 이상하게 피하지? 자, 여기서는 이 광대 스킬, 이 수학의 낫질이 삼 열부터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일부러 바꿔주고 낫질을 조금이라도 써먹을 수 있게끔 피날레 이미 썼으니까 낫질이라도 이렇게 써서 출혈대일이라도 넣고 이 상태에서 앞에 거를 죽이고.
Annihilated.
좋습니다. 피 모으기, 회피는 꿈. 어, 그래도 크림슨 저주만 안 걸리면은 뭐 다행이지 뭐. 일단 제거. 좋습니다.
Continue the onslaught.
어, 피 나왔네. 오케이, 좋아.
Destroy them all.
아까 나오라 할 땐 그렇게 안 나오던 피가 이렇게 잘 나오다니. 자, 정찰은 안 됐고요. 전투와 골동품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어, 깜짝이야. 밥을 벌써 달라 그러면 조금 불안한데. 와, 야, 이거는 이거는 포기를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야, 이거 아까운데? 사열 칠 수 있고, 광대, 성녀, 와, 씨. 스킬만 제대로 뚫려있고 업그레이드만 돼 있는 애들이었으면은 싸울만 했을 텐데. 아, 이거 많이 아까운데. 아, 음... 어쩔까. 이걸 지금 찌른 다음에 그냥 후퇴를 할 때는 하더라도 칠까?
음, 예, 솔직히 이 파티로는 오바죠. 예. 상당히 오바라서. 야, 아깝네요. 자, 버립시다. 굉장히 아깝지만 버립시다. 지금 선조템을 모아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가야 되는데, 와, 저 진짜 아깝네. 그리고 이제 지금 안뜰에서 모기들이 넘쳐나오고 있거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뜰을 갈 때가 됐네, 확실히. 안뜰에서 지금 모기가 막 여기저기 세계 곳곳에 뻗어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다 나왔어요. 그냥 안에 있을 것이지. 사열 모기부터.
Their formation is broken.
추모곡은 쓰라고 있는 거지.
Maintain the offensive.
심판으로 육 디를 넣을 수 있을까? 육. 오케이. 야, 좋다. 솔직히 저 지금 조금만 더 돌아보고 오브젝트 중에 쓸만한 거 그런 거 있으면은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긴 해요. 뭐 공증 같은 게 있으면은 그러면 쉔블러를 그냥 가볼까 하고 있어요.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먹먹한 날개 소리. 스트레스 공격이죠? 스트레스는 웬만하면 안 받아야 쉔블러랑 싸울 때 좋을 텐데 일단 이거 제거. 야, 십 댐. 쓰레기댐. 낫질로 한 대 더 때려서 출혈 중첩을 걸든가. 오케이, 잘 걸었고 심판후 이거 제거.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와, 근데 진짜 좀 아까운데? 쉔시는 정말 아까운데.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거기다가 난이도가 낮은 쉔시기 때문에 이런 건 갖고 가라는 게 또 계신데. 음흠. 자, 일단은 정찰되고 있고요. 아까 말했던 대로 괜찮은 게 나온다 그러면은 가고, 안 나온다 그러면 포기하는 걸로. 자, 쭉쭉 가다가 어, 이런 거, 야, 괜찮은 게 나오는데? 이런 거 같은 거. 자, 이거는 그냥 맨손이었죠? 공십팔 버프죠? 빛의 성소. 요렇게 공이, 아, 이십이네요. 예. 십팔이 아니고 이십이네요. 어쨌든, 아, 성수 쓰면 삼십. <laughs> 예, 제가 일부러, 예, 페널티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라도 충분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야, 이거 봐, 또 나오죠? 이거 중첩 됩니까? 혹시? 이 중첩이 가능합니까? 얘한테 한 번 더 쓰면 오십 됩니까? 오십? 내가 중첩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면 얘한테 써야 되는데, 아, 가능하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잡아보자 한번. 아, 근데 아까도 썼으면 육십 퍼센트였을 텐데. <laughs> 아깝네. 내가 왜 아까 그걸 그렇게 해가지고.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아, 그리고 횃불 개수 봐야 돼 지금. 횃불을 충분하게 안 가져왔기 때문에 일부러. 여기 어차피 앵벌이로 온 거라 횃불을 많이 갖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장신구도 뺄까?
Another one falls.
이게 디스마스의 머리 같은 걸 갖고 왔으면 장신구 효과를 받았을 텐데 그런 걸 일부러 그냥 녹아달라고 안 갖고 왔는데 또 저런 게 나와버려가지고. 와, 오 하나도 안 뜨는 거 보소. 이런 쓰레기됨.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딴, 딴. 예, 스트레스 때문에 아이템을 웬만하면 빼주는 게 좋죠. 스트레스 폭발. <laughs> 거미줄. 여기에 야영까지만 있는 맵이었더라면은 내가 그냥 잡았겠는데. 기절. 그래, 기절에 있어 그냥. 도움도 안 되는 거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스캄도 없고. 다키스트 한글 제대로 패치됐어요. 이제 번역 좋아요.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패치됐음. 어디 보자. 다 필요 없고 일반 필요 없고 그냥 가고. 던전 안에서 아이템 팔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자, 전투 없어라 이제. 없어라. 없다. 오케이. 이러면 일단 이제 다른 거는 다 됐고 쉔시만 어떻게 잘 하면 되는데. 팔십 쭉 가다 어 횃불 하나 있고. 오케이, 횃불 다 써도 된다는 거고. 아이언 메이든 있고. 끝까지 가서 이게 짧은 사이즈라서 한 개 더 가야 될라나 여기? 안 가도 되겠지? 사십육 함정. 요번에는 성녀. 자, 뭘 버릴까? 어차피 아티팩트 자리 있어야 되니까 이거 버리겠습니다. 버리고 빼고 성녀한테 주고 성녀가 해제하고 다시 바꾸고, 아, 얘가 아니구나. 다시 끼고 가자. 네, 이 정도면 근데 빠르게 패치한 것 같아요. 한 삼 주 정도 만에 패치를 했으니까 어, 됐네. 이 정도면 나름 잘 한 것 같아요, 패치. 자, 여기서부터 문제죠. 우리 쉔블러를 이딴 똥망 파티로 잡을 수 있을 것이냐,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얘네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정신병원에 있는 일 군 멤버들을 안뜨를 데리고 가야 되는데, 예, 걔네들을 정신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시간을 끌기 위해서 데리고 온 그런 애들인데 쉔블러가 떠버린 바람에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어, 잡을 수 있을지가 문제입니다 지금.
Darkness closes in, haunting the hearts of men.
음, 아편은 피날레 데미지를 위해서 아편은 냅두겠어. 약초도 싸울 때 있어야 돼. 삽.
네, 얘네가 노답이긴 한데 그거 제가 아까 당연히 안 된다. 혹, 혹여나 이 돌다가 나오는 오브젝트가 정말 대단한 게 있으면 한번 잡아보겠다 라고 했는데 공증 삼십 퍼센트짜리 오브젝트가 무려 두 개나 떴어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공증을 어마어마하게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데 솔직히 못 잡겠죠. 근데 혹여나 막 크리 빵빵 터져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막 반피 빼고, 네, 그런 그림 한번 저는 그려봅니다. 혹여나. 근데 아마 안 된다고 봐야죠. 제가 보기엔 도망을 치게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였더라요? 이게 방증 같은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아마 기벽 관련이었던 것 같아요. 어디 보자. 한번 만져봅시다. 음, 방증이네요. <laughs> 예, 방증 회피 좋네요. 예. 야, 이거 지금 진짜 제대로 오브젝트들은 나왔거든요. 자, 가야 되는데 여기서 정리해야죠. 인벤토리. 음, 정리할 게 없어. 성수는 쓴다고 치고. 너 성수, 너 성수. 그 다음에 썬링, 스트레스 십, 스트레스 빼고 붕대 있어야 되고. 이거 버릴까? 음, 아편 있어야 되고. 밥? 이것만 딱 친 다음에 나갈 거니까 밥 버릴까? 밥 먹일까? 한 칸 더 가서 여기서 밥을 먹이고 그 다음에 썬링 빼고. 지금 액세서리를 좀 못 쓰는 게 좀 아깝긴 해, 확실히. 됐어. 이렇게 해야 최적의 상태인데. 자, 갑시다. 아, 섞어야죠. 맞아. 네, 섞어야지. 너 여기, 너 여기, 이 정도면 돼. 가자. 자, 무시무시한 형상이 나타납니다.
Behold the infinite malignity of the stars.
오케이, 자리 나쁘지 않아. 자리 딱, 딱 괜찮아. 자, 중독 저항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중독이라도 얘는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자신 강화 이런 거라도 쓸까? 중독 기술 확률. 그래, 이거를 써서 일단 회피 걸고, 그 다음에 피날레를 바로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원기옥을 모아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턴을 좀 빨리 잡은 게 아깝긴 하네. 이 발라드를 못 쓰니까.
A decisive pummeling.
어, 시작 좋다. 어, 출혈도 걸렸어. 시작 나쁘지 않다. 이거 괜찮아. 이거 된다. 아, 여기서 크리가 딱 떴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보자. 호, 은신무시 이거 필요 없고, 일단 심판. 자, 시작은 뭐 그냥 순조롭게, 예, 스무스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맥동안 후퇴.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죠. 진짜 시작. 독 두 명 걸렸고, 촉수 할퀴기. 아이쿠! 여기서부터 문제지 이제. 아이쿠!
얘만 딱 여기로 가면 좋겠는데. 얘가 두 칸을 갈 수 있네. 오케이, 딱, 딱 좋다. 그러면은 두 칸을 가서 이때부터가 문제지? 힐. 자, 과연 이걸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어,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이제 주력딜은 거의 이게 될 것 같아. 왜냐면 출혈 중첩 때문에 어, 이게 거의 주력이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한 턴을 냅둘까 이걸 잡을까의 싸움인데, 이제는 제가 보기엔 출혈 딜로 계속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이거 이럴 때 빨리 끊어내지 않으면은 못 잡으니까. 얘네는 몇 턴이죠? 이에 이짜리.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지금 끊자.
Executed with impunity.
지금 이렇게 끊어내고 맥동안 후퇴 한 마리 더 뽑고. 아우 뒤로 진짜 개디러. 그 다음 이거죠. 촉수할키기. 아이쿠 아프다. 강화. 자, 스트레스 관리 잘해야 됩니다. 근데 잘한다고 하지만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 지금. 자, 여기서도 예, 주력딜 이거 어, 중첩 계속 넣고 어, 들어가죠. <laughs> 야, 이게 주력이 됐어. 아, 진짜. 자, 이짜리니까 이거 죽은 거고 이제 끝났고, 얘가 지금 몇, 사에 이짜리 이거는 한번 살아내고 중독 저항도 없으니까 이것도 같이 뿌려야 될 것 같아요. 뿌려. 오케이, 둘 다 걸었고 약화도 걸렸고. 칠. 거침없는 전진. 이게 썩는 거였나? 아니구나. 여기서 이제 음, 이게 보자. 이건 알아 죽고 이거 제거하면, 아 근데 이러면 또 이제 이게 앞열로 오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 아, 이걸 또 회피를 해버리네. 회피는 좀 안 좋았다 방금. 구. 이거 잡을 수 있겠어요. <laughs> 이거 잡힌다. 된다 된다. 이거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이거는 된다. 팔. 아, 이짜리고 생명력 삼. 오케이. 이거 중첩 더 걸고 이십 퍼센트. 음, 한 번 더 걸고 저항 중동 걸렸고. 오케이. 이에 이짜리 육짜리. 그 다음에 아, 없어. <laughs> 없어. 해독제 없어. 힐. 이제 피날레 많이 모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슬슬 앞으로 갈 때가 됐어. 그래서 독주를 한번 쓸까 하는데요. 어, 독주 쓴 다음에 악초 쓰면 되니까. 지금 피날레 딜이 얼마나 나올까? 구십까지 모았는데 제가 보기에 한번 나가야 돼요. 이제 나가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잡아야 돼. 왜냐면 백 퍼센트니까. 계속 방치하면 못 잡죠. 지금 오에서 십밖에 안 들어갑니다. 오케이, 딱 좋아.
Begone, fiend!
딱 좋아. 완벽해. 맥동하나 후퇴.
이것만 잡고 후딱 나가야지. 난 요딴 곳에서 나가야 돼. 자, 이걸로 역시나 중첩을 겁니다. 이짜리, 사짜리. 어, 걸고 중독, 촉수알키기. 자, 원기옥을 지금 그렇게 많이 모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데 잡을 수 있겠죠? 일단 얘 터질락 말락 하고 있고, 여기서 돌파를 쓸까? 아니 돌, 아니 아니야. 팔. 이거 죽이고
Back to the pit.
앞으로 왔고, 자, 피날레 각이죠. 아우, 아프다야. 이거는 쓰자. 자, 피날레 딜이, 아, 약초 써야죠. 어, 어, 풀렸네. 딜이 몇이죠? 이십일까지 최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크리를 노려볼 수 있어요, 이건 또. 자, 과연, 아, 좀 구리다. 좀 십삼이면 조금 별로다. 어, 십삼 딜이 떴는데 그래도 뭐 바바리안이 있으니까 잡을 수 있겠지 뭐. 예, 최소 데미지 떴어요. 우렁찬 비탄. 아, 섞었다. 아씨. 아, 갑자기 상황 나빠졌다. 여기서 피날레 한 번 더 쓸 수 있다. 그러면 좋은데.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or cowardice.
어, 드디어 한 명 터지네. 와, 이야, 정신집중. 야, 아군의 사기가 증가했습니다. 그치만 얘가 이제 다음 턴에 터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제일 뒤로 가야 되고. 어디 보자. 얘 회복 기술 안 갖고 왔지. 출혈 회복 막 그런 거. 이거는 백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이거 좀 위험하거든요. 이짜리 십일, 칼질이 이, 삼, 일, 이, 중독 사십. 여기다 이걸 넣어가지고 얘로 확실하게 잡게 할까? 이거 방치하는 것도 문제거든요? 근데 이걸 죽이는 것도 뭐 죽여야 되고, 이럴 때는 참 고민이 되지. 오케이, 삼 딜 좋다. 자, 성녀가 강화를 했는데 하필 또 이, 이딴 애를 강화해요 지금. 여기서 성녀가 앞에 있으니까 차라리 이 뭐 빛의 손길 같은 거라 쓸까 싶은데 지금 이 기절이라도 있었으면 몰라. 음, 이게 지금 이니까 아, 못 잡는구나. 어, 가자. 음, 뒤로 가자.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이거. 이게 문제인데 이거를 안 잡으면 다음 턴에 못 잡아. 근데 왠지 치면 미스 날 것 같아. 그리고 이걸, 이걸 또 잡으면 얘가 뒤로 빠지면서 두 마리 더 소환해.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걸 어렵게 잡더라도 이걸 지금 쳐야 되는 게 맞아. 와! 야, 이게 또 이렇게 되네? 미친?
As life ebbs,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
와, 뭐야 이거? 야, 끝났다 이거. 큰일났다. 비성적. 이게 또 왜 이렇게 돼?
어, 그래도 다행히 피 있는 애. 야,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냐 갑자기. 이거를 그냥 때려. 그리고 너는 돌파를 써서 때려 그냥. 이걸 쓰고, 자, 이 한 마리, 이게 지금 방어가 무려 칠십오 퍼센트.
It could be dismissed as a fever dream, if not for the corpses.
아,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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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elong to us, and we will find whatever secrets they hold.
아, 그러네. 야만에다 템 꼈으면 두 개 더 얻었네. <laughs> 그러네. 그것도 그러네. 사색가. 이런 사색스러운. 요렇게 일단은 어?
No rest, no peace for this wretched soul.
오! 흐릿한 경계선 떴네? 아, 여기서 디스마스가 돌아와야 되는데. 누구야 이게? 릴레이, 운명인도, 최후의 발악, 혈귀왕성. 그 다음 넌 뭐야? 어, 게리브 돌아왔구나. 어, 게리브 어, 돌아왔어. 그 다음에 넌 누구야? 카발리에. 어, 게리브 넣자. 게리브. 게리브.
The raw strength of youth may be spent, but his eyes hold the secrets of a hundred campaigns.
자, 요렇게 <laughs> 어, 중보가 돌아왔습니다. 저기서 디스마스 떠야 되는데, 자, 묘지에서 이제 전사한 영웅이 살아서 돌아오는, 예, 그런 이벤트가 떴는데 별로 쓸, 어, 게리브 설마 바로 버려지나요? 혈전, 인간 사, 학살자, 사육장 모험가. 별로네. 그냥 일단 키우긴 키우고, 농장 쓰려면 키우긴 키워야 되니까 쓰고, 아이템 구리고, 음, 자, 드디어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안뜰을 가야 됩니다.
The raw strength of youth may be spent, but his eyes hold the secrets of a hundred campaigns.
들쳐진 베일을 얻으러. 어, 딱 중보의 아이템이 세팅이 돼 있네. 여기 가야 되는데, 자, 안뜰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테랑 난이도기 때문에 지금 이 군을 써야 되는데 이 군 애들이 다 삐리삐리한 애들밖에 없기 때문에, 어, 머세텐트 왜 한 턴 만에 치료가 안 됐네? 안 나왔어? 의외네? 어딨어 이 자식. 어, 여기 있구나. 어, 일단 요 녀석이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짧았나봐요. 지금 안뜰을 가야 되는데 이 자식이 아직 치료가 덜 됐어요. 그래가지고 한 텀을 더 끌어야겠는데, 아, 이렇게 또 시간을 끌게 만드네요. 이런 애들을 좀 넣어놓고 시간을 좀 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갈 수 있는데 없네. 뭐, 뭐가 이렇게 다 겹쳐 있는 거야? 고행자에다가 초자연적, 스트레스성 폭식. 아, 고행자 때문이구나. 채찍질 여기. 아, 이러씨. 왜 이렇게 채찍을 좋아하는 애들이 많어? 아, 누굴 닮아가지고 이렇게 채찍을 좋아해. 진짜 귀찮게 하네. 어, 지금 데리고 가려면은 일단은 현기증부터 없애자. 자, 여기서 라면 좀 끓여주고, 현기증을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방금 싸워온 이런 애들 버리면 되니까 이런 애들을 뭐 굳이 쓸 필요는 없겠고, 그나마 지금 힐러